미친놈. 오늘 근데 이게 존맛이야 진짜로. 노포이신 분 왜 너의 성적 호기심을 나한테서 채울라 그래? 바로 그냥 아! 돈 보냈다고?
카메라도 어디여도 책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드머예요. 자, 오늘은 투다리에서 안주 여러 가지를 주문해봤는데 이거는 김치우동이고요. 이거는 뭐 금주 풀린 김에 간단하게 소주 한 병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뷰. 투다리가 진짜 오래된 술집이거든요. 굉장히 좀 좋아하는 김치우동. 이거 맛있어. 이게 인기 메뉴 중 하나거든. 투다리 역사가 한 30년 되나? 아, 은행 꼬치도 좀 맛있거든. 어디 있다. 껍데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. 양념이 일단 맛있어요. 아유 개맛있어 이게 진짜로. 투다리 가보실 분들 이거 드셔보세요. 마늘도 있고. 양념 무슨 베이스냐고? 베이스. 이건 좀 저렴해서 시켜봤습니다. 6,000원인가 이게? 와, 얼마치를 시킨 거야? 총 62,000원에 배달팁 3,000원에서 총 65,000원. 미친놈 오늘 적자다 적자. 국물 좀 먹을까? 어? 볶음밥 좀 별로다. 뭔 맛이야 이게? 아, 이건 맛없을 수 없는 메뉴잖아. 왜 이래? 왜 이렇게 만들었어? 어? 잠깐만. 나 요즘 되게 그거잖아. 까다롭게 편집하잖아. 자, 한 잔 올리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번 주도. 더 고생해. 뭐 머리? 아, 요거제. 이 김치우동은 일단 딱 주문해서 면 일단 다 먹어. 속 좀 채워놓고 술 먹으면서 그 다음에 국물로 이제 재탕하는 겨. 이거 하나만 시켜도 소주 4병은 까요. 재구매 의사요? 이거 빼고 이거는 다 제가 자주 먹었던 거예요. 근데 이게 존맛이야 진짜로. 이게 개맛있어. 이건 뭐야? 선입견인가? 왜 이렇게
음주 지원 중.
하고 개쌉 쳐돌이님 10,000원 감사드립니다. 10,000원의 거액을 드머의 천두야 맵써. 앞접시 앞접시. 규칙은 지켜야지.
이거는 밥 비벼 먹어도 돼 진짜. 약간 제육덮밥스러운 양념에 껍데기를 해놓은 거예요. 유튜브에서 댓글로 선 못 지키고 나대는 애들 보면 화나나요? 아니요. 뭘 화가 나요. 그런 애들한테 내 감정을 쏟을 수 없지. 바로 차단. 아, 우리 이거 메뉴 이거 소주 8병인데 이거 사실. 닭꼬치. 여태까지 먹었던 닭꼬치 중에 top 5 안에 드냐고요? 방금 먹었던 게? 아니야, 한 top 100 안에 들어가요. 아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. 보시면은 아, 귀찮다. 봐. <laughs> 매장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둘이 갖다 치면은 그냥 딱 이 두 개만 시켜도 돼. 그리고 옛날에는 여러분 뭔가 젊은 애들이 막 술집 같은 것도 막 세련되고 되게 고급스럽고 이런 술집만 찾아다니는 문화가 있었어. 막 깔끔한 인테리어. 근데 요즘은 또 다시 약간 좀 유행이 회귀해서 막 이런 투다리 같은 되게 올드한 술집 가는 거 되게 좋아해 애들이. 노포이신 분. 노포 단점 얘기해달라고? 전 모르겠는데. 전 예스포라? 노포가 소주가 싸다고? 예스포는 비싸게 받아 소주를? 왜 그러지? 웽극냉.
기분 좋아?
공호 지금 당장 공부하라고 욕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. 제가 왜요? 그렇게 해서 공부할 것은 평생 동안 집에서 욕 얻어먹으면서 공부했어야지. 욕을 해달라고? 그거는 공부를 하기 위해 욕을 해달라는 게 그냥 네가 변태인 거잖아. 왜 너의 성적 호기심을 나한테서 채울라 그래? 공부하게 욕해달라? 그거는 너무 비겁한 변명인 거야. 왜 요즘 사람들은 저렇게 솔직하지가 못할까? 매사에. 여러분 항상 매사에 뭘 하든 간에 솔직해야 돼요. 상대방에게 무례를 범하지 않는 선에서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무례를 범하지 않는 선에서 되게 솔직하게 <laughs> 얘기를 하고 있잖아. 쉴 때 뭐 하냐고? 저요? 저 안 쉬어요. 저 쉬는 시간 없어요. 저 쉬는 날 없어요. 저 그냥 눈 뜨자마자 바로 그냥 아! 컴퓨터 앞에 가서 그냥 바로 편집 그냥. 뭐야, 염통인가? 왜 이렇게 아삭아삭거려? 복숭아 먹는 줄 알았네. 볶음밥 이거 김치볶음밥인데 느낌이 되게 중국집에서 시켜먹는 김치볶음밥 느낌? 근데 엄청 짜요. 아. 살짝 잡내 좀 난다. 염통인가 이게? 개씹통인가 그냥? 볼살은 보톡스가 답인가요? 꼭 그런 건 아니죠. 운동을 졸라 열심히 하시든지 아니면 저한테 left hook right hook 존나 뒤지게 두드려 맞든지. 냠. 여러분 항상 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제 마음 아시죠?
아, 이건 같은 거 두 개를 넣어주신 건가? 이거 빨리 이거 먹어서 없애야겠다. 17년도 유학 시절 내 밥 친구 드머드머 에드머? 저는 님이랑 친구 먹은 적이. 뒤에 염색약 안 지워졌어요. 내일 4% 문대야 될 것 같아. 돈 보냈다고? 지금 정한빈요 10,000원 토스뱅크 입금 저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정자 별로 없지 너? 한국인 표준 미만인지? 빈수레가 요란하다더니. 죄송합니다. 수아레. 요즘 눈 왼쪽 위가 떨리는데 이거 왜 그러지? 마그네틱 부족 그건가? 아이고, 올리고당님 15,000원 감사드립니다.
올리고당 15,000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옵니다. 뭐 먹지? 아, 다 먹어서 먹을 게 없네. 에드머 버전으로 밈 생기면 어떨 것 같아요? 저 진짜 이 꽉 깨물고 모른 척 하죠. 바이럴 존나 하는 거죠, 그걸로. 내가 유튜브 접을 때까지 난 그 밈을 모르는 거야. 라이브 켰을 때 사람들이 이제 안녕하세요, 이게 만약에 내 거야. 몰라, 모르는 척. 여러분 그게 뭐예요? 에드머 못 써? 이게 뭐예요? 모르겠는데 나는. 에드머 밈 존나 많은데 실생활에서 쓰면 주위 사람들이 좀 멀어짐? 그거는 제 밈을 써서 멀어진 게 아니고요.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 이렇게만 먹고 버리는 남자 어떤데? 아니 근데 MBTI 보면은 꼭 ENTP들만 나 NTP인데 약간 이런 얘기를 존나 하더라고. 아, 좀 다들 인정하잖아 채팅창으로. 민중의 심판이 이렇다는데 어쩔 거야. 아 뭐야, 마늘 상했나? 마늘에서 베이컨 체다치즈 피자 맛이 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난 인프피라 어디 가서 MBTI 얘기 안 꺼내? 그럴 수밖에 없죠. 얘기 꺼내는 순간 너 CFP야? 이렇게 될 게 뻔하니까. 오늘 고민 상담 안 하냐고 하죠? 고민 들어와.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 남자 특. 오늘 고민 상담 F 한 꼬집 섞어드릴게요. 약속. 저 고민이 있어요? 좀만 더 해보세요. 고민. 제일 잘 상담해줄 수 있는 테마 뭔가요? 다! 전부 다. 돈 보냈다고? 아, 정한빈님 10,000원 감사드립니다. 정자 존나 많아. 한 5억 마리 있어. 빈곤한 정자들을 위해서 정자 기부를 하는 건 어때? 정자은행 고!
응? 뭐야 이거? 존나 맛있네. 모를 때는 앞에 아 진짜 그랬어? 붙여보세요. 나연님 3,000원 고맙습니다. 쇼츠 보고 왔어요. 소문자로 개웃기시네요. 아 진짜? 그랬어? 녹화만 끄고 계속 해볼까? 편집할 때 힘들까봐 녹화만 좀 미리 꺼두게. 녹화만! 아 잠깐만. 마무리 멘트 좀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투다리랑 좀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봤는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요즘 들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관심을 표해주시고 계셔가지고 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진짜 그냥 완전 대박이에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 맞다, 또라리. 자, <laughs> 여러분 또라리! 아, 숨겨진 안주 깜빡할 뻔했네. 아 이거 안 먹을 뻔했네 진짜. 맛있긴 해. 술집에서 이거 시키면 진짜 대가리 깨고 싶긴 한데 먹으면 맛있어. 어우. 아이고 꽁님 3,000원 고맙습니다. 파샤 먹는데 술 왜 안 까요? 술 추가 요금 10만원이에요. 죄송해요.
KOK 3,000원 파샤 먹는데 왜 술 안 까요?
저 디지털 오빠라.
젊은 새끼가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.
오랜만이다. 맛있다. 아니 투다리라니까? 귀에 천하장사 소세지 박았어? 3번 얘기했잖아. 저거 술 개취해서 혼자 5개 먹었는데 존나 맛있어요. 5개요? 혹시 코끼리세요? 5개를 어떻게 먹지 이거를? 맛있다. 여러분 노화 방지하는 법 알려드려요?
이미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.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우린 매일같이 복잡하지 생각이. 일어나 꺼내봐 우리 안에 숨바꼭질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.